열심히인 어둠의 세력이 수천 년 동안 봉인됐던 악기를 깨우는 데 성공합니다.
어머,
마구니가 끼었구나.
지겨워 죽는 줄 알았네.
질투나요?
네 힘이 필요해. 대상과 마력, 천사들이 아직 살아있어.
아니고 사건도 아닌 모습 이렇게 갇히게 될 거다. 너는 신의 뜻으로 세상.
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이네.
인간을 현혹하려고 작정한 빌런과 달리 악마를 무섭게 때려잡은 사이 스타일까지 바꾸고 도시에 스며든 빌런.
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?
이제
천사들이 아직 살아있다며.
되어버렸어. 영혼석들을 찾아. 그 힘은 옥이 네 것이 될 거고.
만약에 허튼 수작 부리면 네 머리를 몸통에서 떼어낼 거야.
어쨌든 수천 년 만에 빌런이 활개를 치니 까지 털릴 참이죠. 세상을 발 아래 두고 지옥 분 과연 꿀잼이나.